안녕하세요. 감사가득입니다. 오늘은 전생치유 그리고 기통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제사 장 나는 누구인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나는 어떤 존재인가? 죽음, 끝인가? 죽으면 혼이 몸속에서 빠져나옵니다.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처음에는 어리둥절해 하나 대개는 시간이 지나며 상황을 알아차립니다. 아, 내가 죽었구나. 내 몸이 저기 누워있네. 홀가분해합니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이렇게 가볍고 홀가분한데 죽지 않으려고 왜 그렇게 몸부림쳤을까? 삶이 고달팠거나 긴 병으로 고생한 사람일수록 육신의 허물을 벗고 새털처럼 가벼워진 상태에 좋아합니다. 장례식 음식에 관심을 보입니다. 좋아하는 음식은 먹어보기도 합니다. 누가 슬퍼하는지 살핍니다. 자기의 죽음에 남겨진 사람들의 반응을 봅니다. 누가 거짓 눈물을 흘리는지도 알아차립니다. 문상 오는 사람들도 일일이 확인합니다. 죽기 전 감정이 싱싱한 맥주라면 이젠 약간 김이 빠진 맥주. 살아있을 때 감정을 대부분 유지합니다. 다만 육신에 가려 알지 못했던 것들을 접하며 김이 빠져가는 맥주. 죽은 후 며칠을 그렇게 보내며 벗어버린 몸뚱아리 주변에서 떠있거나 배회하며 지난 생의 감정들을 정리합니다. 아쉬움, 미련, 슬픔, 아픔 등이 어느 정도 정리되면 하늘로 올라갑니다. 밝은 색 옷을 입고 선 자세로 옷자락 펄럭이는 듯한 모습으로 날아갑니다. 가는 곳이 다릅니다. 육 단계 정도 됩니다. 같은 단계라도 같은 곳이 아닙니다. 사, 오 일 동안 날아가 마지막엔 폴짝 뛰어올라 사라집니다. 도착한 곳은 원형 경기장 같은 공간입니다. 정해진 자리로 가서 마중 나온 영이 앉아있는 옆자리에 앉습니다. 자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삶의 경우들을 영과 함께 관람합니다. 영과 무언의 소통을 하며 다음 생에 적합한 경우의 삶을 선택합니다. 필요해서 본인이 선택한 삶을 쫓아 다시 지구 누구 집 자식으로 태어납니다.
낙재생. 죽으면 며칠 머물다가 하늘로 가야 하는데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몸이 이미 죽었듯이 마음 또한 죽어야 갈 수 있습니다. 하늘로 가야 하는 시한이 있습니다. 불가에서는 사십구 일이라고 보는 듯한데 사십구 일 안에 생을 살며 쌓인 감정, 마음들을 어느 정도 정리해야 합니다. 맥주라면 김이 많이 빠져야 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열에 다섯은 실패합니다. 절반 이상이 가야 할 시간 안에 가지 못합니다. 돌아가신 아버지가 하늘에 가지 못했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하늘에 가기 위해 살던 집, 몸을 땅에 묻거나 불에 태워 처분했는데 가야 하는 시간을 놓쳤습니다. 이제는 가고 싶어도 마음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혼이 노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합이 맞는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신세를 집니다. 부인이나 자식, 친구, 친지들 몸속으로 들어갑니다. 여의치 않으면 살던 집이나 정이 가는 가구 속에 살기도 합니다. 알려진 것과 달리 대개의 혼들은 자유롭지 못합니다. 죽음 직후 선택한 곳에서 식물처럼 화석처럼 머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시기를 놓친 혼이 수증기처럼 하늘에 흡수되기까지는 백여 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